천국신부수업 이십오 편 성령의 열매를 맺는 비결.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인간은 자신이 늘 보고 듣고 맛보며 느끼는 바로 그것들로 인하여 자연스럽게 욕망, 갈망이 생겨나고 그것들이 그의 생각을 장악하게 되며 마침내 자신이 추구하는 것을 쫓아 나서게 된다. 그리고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그의 사고와 가치관이 형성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들이 어느덧 자신의 인격으로 굳어진다. 즉 그의 말과 행동은 바로 이 같은 과정을 필연적 결과이다. 그러므로 우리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의 눈을 항상 고정하고 진리의 말씀을 늘 듣고 묵상하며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빵과 음료를 먹고 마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보혈의 망토를 두르고 사는 자들은 오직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과 평화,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은혜와 위로를 갈망하게 되며 그것을 통해 성령의 온갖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게 된다. 또한 그 결과 그의 말과 행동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과 찬송이 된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혼과 육을 즐겁게 하는 현상계의 것들은 지속적으로 보고 듣고 먹고 마시게 되면 자연히 세상 것들, 세상의 명예와 부, 권력, 향락, 유흥 등에 굶주리고 목마르며 마침내 그것들에 취해 노예처럼 평생 끌려다니다가 비참한 운명을 맞게 된다. 맑은 생수에 한두 방울이라도 폐수를 넣으면 당연히 그 물 전체가 오염되어 쓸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양다리를 걸치게 되면 그는 결국 자신도 모르게 타락하여 스스로 추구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자신이 누리는 세상의 즐거움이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이라고 착각하게 된다. 즉 그는 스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있으며 자신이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된다고 굳게 믿고 있지만 사실상 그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너무나도 멀어져 있거나 이미 떠나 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씀은 바로 이런 뜻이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오늘 밤 이같이 말씀하셨다. 오직 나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고 나만을 의지하며 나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신부들은 그날 반드시 넘치는 기쁨 가운데서 공중에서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날 수 있으리라. 아멘. 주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에게 주님, 언제나 우리의 시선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 고정이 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했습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아버지, 구약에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였던 것처럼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주셨으니 생명은 생명으로 갚는 것이 당연한 결과입니다. 아버지, 그 크신 은혜를 사람들이 망각하지 못하게 도와주시옵고 또한 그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누르며 주님 앞에 기쁨과 찬송과 영광이 되도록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내 영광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지 않겠다 하셨던 것처럼 주님, 찬송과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 사람을 높이는 자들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사람의 뜻과 힘과 영광을 모두 파쇄시키며 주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기쁨과 찬송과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